여기는 태종대 가는 해안로 산책길이야. 저 멀리 배도 지나가고 송도 주변의 아파트들 건물들 보이네. 이곳은 인문환경, 자연환경이 조화를 이루어서 보기에도 시원하고 또 사람 사는 냄새나는 따뜻한 곳입니다. 오른쪽 저 절벽 산 뒤로 흰여울 마을이 있어요. 자, 부산항 주변의 바닷가가 얼마나 깨끗한지 바닷속 들여다보세요. 너무 깨끗해 보여서 잠시 멈추고 왔습니다. 저는 지금 태종대까지 걸어가 보는 거예요.